감자전이 먹고 싶어서 집에 오는 길에 감자를 사왔다. 인터넷에서 검색한 레시피대로 먼저 감자 두 개를 다듬고 얇게 채를 썰고 칼질이 능숙하지 않아서 고전하고 있다. 감자를 물로 헹구고 물기를 뺀 뒤 부침가루와 소금, 후추를 넣고 이제 구워보자. 첫 번째 감자전 실패다.
어?
잘 안 뭉쳐지네.
자, 심기일전 두 번째.
두 번째 감자전.
불안한데?
첫 번째보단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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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블로그에서 볼 때는 쉬워 보였는데 막상 만드니까 모양이 잘 안 나온다. 청양고추와 대파, 참기름 넣어서 간장 만들고 케첩도 준비했다. 오늘 내가 마실 술은 강원도 민속주 감자술이다.
전통 민속주.
도수는 십삼 도이고 용량은 삼백 밀리리터이다. 먼저 감자술 한 잔 따르고
음.
감자향이 아주 은은하게 나면서 가볍게 넘어간다.
와,
감자튀김 같은 감자전 먹어보자.
향 좋은데?
아무리 봐도 감자튀김과 감자전 그 사이 어디쯤에 있는 비주얼 같다.
보자. 음, 나쁘지 않아. 음.
생각보다 맛있는데? 맛있어서 웃기다.
모양은 좀 그렇지만 괜찮네. 음, 맛있는데? 아, 네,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다시 한 잔. 감자술은 오래전 강원도 화전민을 통해 구전되어 온 술이다. 감자를 이용한 음식이 다양하게 개발된 것과 함께
아, 감자향 좋다.
식량으로 먹다 남은 감자를 술로 빚어 마시게 되었다고 한다.
케첩. 음.
오늘 내가 마시는 오 대 양조 평창 감자술은 찐 감자에 누룩을 넣어 발효시킨 다음 맵쌀로 고두밥을 지어 담근 밑술을 부어 보름간 숙성시켜 만들었으며 감자를 주 원료로 하는 국내 유일의 술이다.
청양고추. 음.
쌀과 감자, 누룩이 재료로 들어가며 인공 첨가물은 들어가지 않는다. 한 잔 마시고.
아, 좋다, 좋다.
사실 감자술이라서 구수함이 강할 줄 알았는데 구수함보다 은은한 감자 향과 깔끔한 단맛이 느껴져서 놀랐다.
음. 바삭하다. 음.
감자전 왜 이렇게 맛있지? 내가 만들어서 큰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간장도 맛있다. 이상한데? 다 맛있어서 웃기다.
아. 아. 큰데?
감자의 원산지는 페루와 볼리비아 등 안데스 산맥 일대가 원산지로 알려져 있으며 벼, 밀, 옥수수와 함께 세계 사 대 작물에 해당한다.
십육 세기 중후반경에 스페인 탐험가들에 의해 유럽으로 전파된 것으로 보이며 천팔백이십사 년경에 산삼을 찾기 위해 조선에 들어온 청나라 심마니들이 식량으로 쓰려고 산간 지역에 경작하면서 한반도에 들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본격적인 재배는 천팔백구십 년경부터 평안도와 함경도, 강원도 일원에서부터 시작하였다.
<laughs> 간장도 맛있네. 아, 간장이 맛있을 리가 없는데. 아, 신기해.
한 잔 마시고 감자전을 케첩에 찍어 먹으니까 쫀득하고 바삭한 감자튀김을 먹는 것 같다. 참고로 감자는 수분이 약 칠십오 퍼센트이고 비타민씨가 풍부하며 지방이 거의 없다. 비타민씨가 사과보다 세 배 정도 많다고 하는데 특히 감자의 비타민씨는 감자의 풍부한 전분 덕분에 익혀 먹어도 손상되지 않는다는 이점이 있다. 오늘 비타민씨 장난 아니겠는데. 개인적으로 감자술은 감자향이 아주 은은하고 깔끔한 단맛이라서 가볍게 한잔하기에 괜찮은 술인 것 같다.
음.
호불호가 크게 없을 것 같지만 묵직하고 깊은 술맛을 좋아하는 분들과는 맞지 않을 것 같다.
음.
안주로는 김치전을 제외한 감자전이나 부추전 등 맛이 강하지 않은 부침개랑 어울릴 것 같고 지방이 적은 부위의 육류도 괜찮을 것 같다.
음. 마지막 한 점은 간장. 음? 음. 음. 아, 너무 웃기다.
아, 내가 만든 게 맛있는 게 더 웃기다. 와, 어떻게 맛있지? 감, 간장, 감자전. 완벽했다. 아, 잘 먹었다. 강원도 전통 민속주 감자술. 좋았어.
감자전. 내가 만들어서 비주얼은 좀 그랬어도 맛있게 잘 먹었다. 배부르다. 막잔 따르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